창밖으로 쏟아지는 가을비가 유리창을 두드렸다. 이선희는 거실 소파에 앉아 텅 빈 집안을 바라봤다. 아이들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이 공간은 이제 시계 소리만이 규칙적으로 시간을 새기고 있었다.
엄마, 우리 이제 각자 살아야 해요.
큰아들 강우의 차가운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삼 년. 아이들은 모두 성인이 되어 각자의 길을 걸어갔다. 오십 대 중반의 선희에게 남은 건 넓은 집과 묵직한 적금 통장, 그리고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뿐이었다. 선희는 손끝으로 결혼 반지를 만졌다. 벗어야 할 때가 온 것 같았다. 하지만 쉽게 빠지지 않았다. 살이 불어서일까, 아니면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아서일까?
부인, 오늘 자원봉사 가시죠.
김아주머니의 목소리가 선희를 현실로 돌아오게 했다. 오늘은 지역 아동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날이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부터 꾸준히 해온 일이었다. 처음엔 의무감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이런 활동만이 선희에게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었다.
네, 준비할게요.
선희는 거울 앞에 섰다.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단정한 모습이었다. 규칙적인 운동과 관리 덕분에 실제 나이보다 어려 보였다. 하지만 눈가의 주름과 입가의 서린 쓸쓸함은 감출 수 없었다. 아동센터에 도착하자 아이들이 반갑게 달려왔다.
이모, 오늘도 책 읽어주세요.
저는 그림 그리고 싶어요.
아이들의 순수한 미소가 선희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이 순간만큼은 외로움을 잊을 수 있었다. 선희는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고 그림을 그리며 오후를 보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선희가 돌아봤다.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다. 정장 차림의 단정한 외모, 그리고 따뜻한 눈빛이 인상적이었다.
아, 안녕하세요.
그는 정중하게 인사했다. 센터장이 그를 소개해 주었다. 새로 봉사를 시작한 사업가라고 했다.
이선희입니다.
선희의 목소리에는 오랜만에 설렘 같은 것이 묻어났다. 민우의 눈길이 따뜻하고 진실해 보였다. 그날 이후 민우는 자주 센터에 나타났다. 아이들과 함께 축구를 하고 선희와 함께 점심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는 선희의 말에 깊이 귀 기울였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통찰을 보여주었다.
선희 씨는 정말 특별한 분이세요.
민우의 말에 선희의 가슴이 두근거렸다. 언제부터인가 그의 전화를 기다리게 되었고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순간이 되어갔다. 하지만 선희는 몰랐다. 민우의 휴대폰에 저장된 수많은 여성들의 이름을, 그리고 그가 매일 밤 다른 여자에게 보내는 달콤한 메시지들을. 운명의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했다.
선희 씨, 정말 고마워요. 선희 씨가 아니었다면 이 사업은 시작도 못했을 거예요.
민우의 따뜻한 목소리가 선희의 귓가에 맴돌았다. 그들의 관계가 시작된 지 석 달이 흘렀다. 선희는 처음으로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무슨 말씀을, 제가 뭘 도와드렸다고?
선희 씨 이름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많은 문이 열렸는지 몰라요. 이선희라는 브랜드 자체가 신뢰잖아요.
민우가 선희의 손을 잡았다. 선희의 가슴이 뛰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묘한 불편함이 스쳤다. 하지만 그녀는 그 감정을 애써 무시했다. 민우의 아이티 스타트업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다. 투자자들과의 미팅에서 그는 자주 선희를 언급했다. 때로는 직접 데려가기도 했다. 선희는 처음엔 자랑스러웠다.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좋았다.
선희 씨, 오늘 병원 가야 해요.
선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이상한 증상들이 계속되었다. 입덧 같은 것들. 오십 대 중반의 나이에 임신이라니.
무슨 일이야? 어디 아파?
민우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의 관심이 진짜 같았다. 산부인과에서 나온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축하드려요.
의사의 말에 선희는 멍해졌고 민우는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밝게 웃었다.
정말, 우리 아이가?
그는 선희를 끌어안았다. 하지만 선희는 복잡했다. 기쁨보다는 불안이 더 컸다. 아이들은 뭐라고 할까? 사회의 시선은 어떨까?
민우야, 우리 결혼 언제 할까?
선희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민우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아, 그게.
실망했지만 이해하려고 했다. 남자에게는 일이 우선이라고 자신을 달랬다. 그런데 이상한 일들이 계속 생겼다. 민우와 함께 있을 때 울리는 전화들. 그는 항상 자리를 피해서 받았다. 그리고 주말이면 갑자기 사라졌다.
민우 오빠, 정말 바빠 보이네요.
카페에서 우연히 마주친 지인이 말했다.
어제 강남에서 민우 씨 봤는데 예쁜 여자랑 있더라. 연인 같았어.
선희의 얼굴이 차가워졌다.
뭐? 그 여자 어떻게 생겼어?
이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고 정말 예뻤어.
선희는 집에 돌아와서 민우에게 전화했다.
어제 뭐 했어?
회사 일로 늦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누구랑 만났어?
클라이언트들이랑. 왜 그래? 의심하는 거야?
민우의 목소리에 짜증이 섞였다. 선희는 더 이상 묻지 못했다. 하지만 의심은 눈덩이처럼 커져갔다. 민우의 에스엔에스를 몰래 확인했다. 최근 사진들에는 항상 같은 여자의 그림자가 있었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히 젊은 여자였다. 선희는 민우의 회사 앞에서 기다렸다. 그리고 봤다. 민우가 이십 대 후반의 예쁜 여자와 손을 잡고 나오는 모습을. 그들은 자연스러웠다.
오빠.
그 여자가 민우에게 달려오는 모습이 보였다. 민우는 그녀를 안아주었다. 선희의 가슴에 칼이 꽂히는 것 같았다. 그날 밤 민우가 전화했다.
미안해. 오늘 회식이 있어서 늦을 것 같아.
거짓말하지 마.
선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뭐라고?
아까 봤어. 그 여자랑 있는 거.
긴 침묵이 흘렀다.
선희 씨, 오해야. 그냥 사업 파트너일 뿐이야.
사업 파트너를 그렇게 안아줘.
나중에 설명할게.
전화가 끊어졌다. 선희는 주저앉았다. 뱃속의 아이가 갑자기 무겁게 느껴졌다. 휴대폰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였다.
여보세요?
혹시 이선희 씨 맞나요? 저는 정민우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선희의 손이 떨렸다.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 온 것 같았다.
정민우가 약혼자가 있어요. 다음 달에 발표할 예정이에요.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가 선희의 심장을 얼려버렸다. 통화를 건 사람은 민우의 회사 직원이라고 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김유진이라는 여자예요. 재벌가 딸이고 이미 이 년 전부터 약혼 상태였어요.
선희의 다리에서 힘이 빠졌다. 소파에 주저앉으며 뱃속을 만졌다. 뱃속의 아이는 무죄했다.
더, 더 있나요?
민우 대표가 선희 씨 이름으로 많은 투자를 받았어요. 선희 씨가 보증을 섰다고 했거든요. 근데 선희 씨는 모르시죠?
자신의 이름을 악용했다는 뜻이었다. 사기에 이용당한 것이었다.
증거가 있나요?
네, 계약서, 녹음 파일, 메신저 대화 다 있어요. 민우 대표가 직원들한테 이선희 때문에 투자자들이 믿는다고 자랑했거든요.
선희는 전화를 끊고 화장실로 달려갔다. 속이 뒤틀렸다. 임신 때문인지 분노 때문인지 알 수 없었다.
거울 속에 자신이 초라해 보였다. 오십 대 여자가 삼십 대를 상대로 경쟁한 결과였다. 자신이 바보였다.
아니야, 나는 당하고만 있지 않아.
선희의 눈에서 차가운 빛이 났다. 복수를 결심하는 순간이었다. 다음 날 선희는 법무법인을 찾았다. 김태영 변호사는 이혼 전문가로 유명했다.
사기죄, 횡령죄로 고발 가능합니다. 하지만 증거가 더 필요해요.
어떤 증거요?
통화 녹음, 메신저 대화, 금전 거래 내역, 증인 진술 등이요.
선희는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웠다. 먼저 민우의 회사 직원들을 만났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민우에게 불만을 품고 있었다.
너무해요. 직원들 급여도 밀리고 투자금도 개인적으로 써버리고 선희 씨 명의로 대출받은 것도 있어요. 오억 원이나 되거든요.
선희는 충격에 말을 잃었다. 자신 모르게 오억 원의 빚을 진 것이었다. 한 달 동안 선희는 증거를 수집했다. 민우가 보낸 문자 메시지들을 캡처하고 통화를 녹음했다. 투자자들과의 미팅에서 나온 이야기들도 모두 기록했다.
선희야, 요즘 왜 이래? 예전 같지 않아.
민우가 의심스러운 눈으로 봤다.
몸이 안 좋아서 그래. 임신 때문인 것 같아.
선희는 애써 평상시처럼 굴었다. 복수를 위해서는 민우가 방심해야 했다. 그런데 민우의 행동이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다. 주말에는 아예 연락이 안 됐고 데이트 약속도 자주 취소했다.
미안해. 급한 회의가 생겼어.
하지만 선희는 알고 있었다. 민우가 김유진과 제주도 여행을 간다는 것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들로 다 들통났다.
언론인 황 기자를 소개해 드릴게요.
김 변호사가 전문 기자를 연결해줬다.
정민우에 대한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선희 씨 사건이 결정타가 될 수 있겠네요.
황 기자의 눈이 번뜩였다.
다른 피해자들도 있나요?
네, 비슷한 수법으로 당한 여성들이 더 있어요. 모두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중년 여성들이죠.
선희는 분노로 떨었다. 자신만 당한 게 아니었다. 민우는 전문적으로 여성들을 속이는 사기꾼이었다.
민우의 약혼 발표가 다음 주라고 하던데.
네, 호텔에서 화려하게 할 예정이에요. 언론도 많이 올 거고요.
선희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떠올랐다.
그럼 그 자리에서 폭로하죠. 가장 효과적일 것 같은데요.
위험할 수 있어요. 명예훼손으로 역고소당할 수도 있고요.
괜찮아요. 진실이니까.
선희는 마지막 준비를 시작했다. 증거 자료들을 정리하고 기자 회견 원고를 썼다. 변호사와 함께 법적 검토도 마쳤다.
아이들에게는 아직 말하지 못했다. 임신 사실도 복수 계획도 모든 게 끝나고 나서 털어놓으려고 했다. 민우는 여전히 모르고 있었다. 자신의 파멸이 며칠 앞으로 다가온 것을.
선희야, 사랑해.
민우가 문자를 보냈다. 하지만 같은 시간 김유진에게도 똑같은 문자를 보낸 것을 선희는 알고 있었다. 선희는 거울을 봤다. 복수를 결심한 여자의 눈은 달랐다. 차갑고 날카로웠다.
기다려. 정민우. 내가 나한테 한 일들을 세상이 다 알게 해주겠어.
폭풍 전야의 고요함이 흘렀다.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오늘이 마지막이야. 정민우.
선희는 거울 앞에서 마지막 점검을 했다. 검은색 정장에 진주 목걸이. 완벽했다. 오늘은 민우의 약혼 발표회가 있는 날이었다. 그리고 선희의 복수가 시작되는 날이기도 했다. 오후 삼 시 롯데호텔 크리스탈 볼룸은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줬다. 하얀 장미와 황금색 리본으로 장식된 무대 위에는 민우와 김유진이 서 있었다. 유진은 정말 아름다웠다. 이십 대 후반의 빛나는 청춘과 재벌가의 품격이 어우러진 모습이었다.
정말 아름다운 커플이네요.
하객들의 감탄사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민우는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미소를 지었다. 마치 세상을 다 가진 듯한 얼굴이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민우가 마이크를 잡으려는 순간이었다.
잠깐만요.
뒤쪽에서 또렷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하객들이 일제히 돌아봤다. 선희가 천천히 앞으로 걸어 나왔다. 그녀의 표정은 차분했지만 눈빛은 번개처럼 날카로웠다.
저도 한 말씀 드릴게요.
선희가 무대 앞으로 다가가자 웅성거림이 일었다. 민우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선희 씨, 왜 여기에?
내가 왜 여기 있으면 안 돼? 아이 아빠.
순간 홀이 조용해졌다. 유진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뭐라고?
선희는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다. 임신 확인서였다.
정민우 씨와 저는 사 개월 전부터 연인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의 아이를 임신 중이에요.
홀이 발칵 뒤집혔다. 하객들은 수군거렸고 기자들은 카메라를 들이댔다.
거짓말이야! 선희야, 정신 차려!
민우가 소리쳤지만 선희는 멈추지 않았다.
거짓말이라고요?
그럼 이것도 거짓말인가요?
선희가 휴대폰을 꺼내서 스피커를 켰다. 민우의 목소리가 홀 전체에 울려 퍼졌다. 선희야, 내가 아니었다면 이 사업은 시작도 못했을 거야. 내 이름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많은 문이 열렸는지 몰라. 유진이 민우를 쳐다봤다. 배신감이 가득한 눈빛이었다.
오빠, 이게 뭐야?
유진아, 오해야.
오해라고?
선희가 또 다른 서류를 꺼냈다.
정민우 씨는 제 이름을 무단으로 사용해서 오억 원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저는 보증인이 된 적도 없고 서명한 적도 없어요. 이건 명백한 사기죄입니다.
기자들의 플래시가 터졌다. 민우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다.
그리고 저 말고도 피해자가 더 있어요.
선희의 신호에 맞춰 홀 뒤쪽에서 세 명의 여성이 일어났다.
저도 정민우에게 당했습니다.
저는 삼억을 사기당했어요.
제 이름으로 투자 사기를 쳤어요.
홀이 아비규환이 되었다. 유진은 눈물을 흘리며 민우를 밀쳤다.
거짓말 덩어리였구나. 나는 뭐야?
유진아, 진정해 설명할게.
민우가 유진을 잡으려 했지만 유진은 손을 뿌리쳤다.
설명? 뭘 설명해. 결혼을 앞두고 다른 여자 임신시키고 사기까지 치고.
유진이 민우의 뺨을 때렸다. 찰싹! 소리가 홀 전체에 울렸다. 선희는 마이크를 잡았다.
여러분, 이것이 정민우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는 여성들의 감정과 신뢰를 이용해서 사기를 치는 범죄자예요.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선희 씨, 언제부터 의심하셨나요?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인가요? 정민우 씨에 대해 고발하실 건가요?
선희는 차분하게 답했다.
이미 고발했습니다. 사기죄, 횡령죄, 업무상 배임죄로요. 그리고 제가 임신한 아이에 대한 양육비도 요구할 겁니다.
민우는 완전히 패닉 상태였다.
선희야, 제발 이런 식으로 하지 말자. 우리 조용히 해결하자.
조용히? 나를 이용해서 돈을 벌 때는 조용하지 않았잖아.
선희의 목소리에는 차가운 분노가 담겨 있었다. 유진의 아버지인 김 회장이 무대로 올라왔다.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다.
정민우, 우리 딸을 어떻게 생각한 거야?
회장님, 오해입니다. 제가 설명을.
설명은 무슨, 당장 꺼져!
김 회장의 호통에 민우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홀을 나가면서 민우가 선희에게 다가왔다.
선희야, 내가 이러면 너도 다치게 돼. 생각해봐.
다친다고?
나는 이미 충분히 다쳤어. 이제 내가 다칠 차례야.
선희의 눈빛이 얼음처럼 차갑다. 그날 저녁 뉴스에서는 이 사건이 톱뉴스로 나왔다.
아이티 업계 신성 정민우 다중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
선희는 집에서 뉴스를 보며 뱃속을 쓰다듬었다.
미안해. 우리 아가. 아빠는 나쁜 사람이었어. 하지만 엄마가 정의를 실현했어.
복수는 달콤했다. 하지만 이제 진짜 싸움이 시작될 것이었다.
피고인 정민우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한다. 판사의 망치 소리가 법정에 울려 퍼졌다.
선희는 방청석에서 그 순간을 지켜봤다. 여섯 개월간의 재판이 드디어 끝났다. 민우는 수갑을 찬 채로 고개를 떨궜다. 한때 자신만만했던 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수척한 얼굴과 깊어진 주름이 몰락의 크기를 말해주고 있었다. 사기죄, 횡령죄, 업무상 배임죄 모두 유죄. 피해 배상금 총 팔억 원. 선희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떠올랐다. 완벽한 승리였다. 법정을 나오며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선희 씨 소감이 어떠세요? 정의가 실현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아이는 언제 태어날 예정인가요?
선희는 부른 배를 손으로 감쌌다. 임신 여덟 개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제가 원했던 건 정의였어요. 저와 같은 피해자가 더 생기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변호사 김태영이 옆에서 말했다.
정민우의 재산은 모두 동결됐습니다. 피해 배상금도 확실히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선희는 만족스럽지 않았다. 돈은 중요하지 않았다. 진짜 원했던 건 민우의 완전한 파멸이었다. 그리고 그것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다. 민우의 회사는 파산했다. 투자자들이 모두 등을 돌렸고 직원들은 하나둘 떠나갔다. 에스엔에스에서는 그를 조롱하는 글들이 넘쳐났다. 정민우 근황 교도소에서 라면 끓이는 법 배우는 중.
사기꾼의 최후는 이런 거구나.
김유진은 미국으로 떠났다. 결혼 직전의 스캔들 때문에 한국에 있기 어려워졌다고 했다. 더욱 치명적인 것은 다른 피해자들이 계속 나타났다는 점이었다. 선희 사건이 터진 후 용기를 얻은 여성들이 줄줄이 고발장을 냈다.
총 피해자 열두 명, 피해액 오십억 원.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차갑게 들렸다. 선희는 집에서 뉴스를 보며 뱃속 아이에게 말했다.
지은아, 아빠는 나쁜 사람이었어. 하지만 너는 달라야 해.
아이의 이름을 지은이라고 지었다. 지혜로운 은혜라는 뜻이었다. 이 아이만큼은 정직하게 키우고 싶었다. 아이들과의 관계는 여전히 복잡했다.
엄마, 정말 실망이에요.
딸 은지가 차갑게 말했다.
오십 대에 무슨 연애를 해가지고 온 나라에 망신을 시켜놓고.
아들 강우는 더 직설적이었다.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정말 창피해요.
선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이들의 원망이 이해됐다. 하지만 몇 달 후 강우가 먼저 다가왔다.
엄마, 미안해요.
뭐가?
처음에는 엄마를 판단만 했어요. 하지만 뉴스 보면서 생각해봤어요. 엄마도 피해자였구나.
강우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 놈이 엄마를 얼마나 아프게 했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은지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엄마가 용감했어요. 다른 여자들은 숨기기만 했을 텐데.
아이들의 이해가 선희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었다. 출산일이 다가왔다. 선희는 혼자 병원에 갔다. 진통이 시작될 때까지도 혼자였다. 아기 지은이의 첫 울음소리가 분만실에 울렸다. 선희는 눈물을 흘렸다. 기쁨의 눈물이었다. 건강한 지은이를 간호사가 안겨줬다. 지은이는 정말 예뻤다. 민우를 닮지 않아서 다행이었다. 그때 강우와 은지가 병실로 뛰어들어왔다.
엄마.
지은이 괜찮아요?
아이들이 갓난아기를 신기하게 바라봤다. 가족이 다시 뭉쳐지는 순간이었다. 여섯 개월 후 선희는 여성인권단체에서 강연을 했다.
여러분, 당하고만 있지 마세요.
청중들의 눈빛이 진지했다.
저는 오십 대 중반에 사랑에 빠졌고, 사기를 당했고, 임신을 했습니다. 사회는 저를 손가락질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박수가 터졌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다만 우리가 싸워야 해요.
강연이 끝나고 한 여성이 다가왔다. 저도 비슷한 일을 당했어요. 하지만 무서워서 신고를 못했거든요.
이제라도 늦지 않았어요. 도와드릴게요.
선희는 그날부터 피해자들을 돕는 일을 시작했다. 상담소를 만들고 변호사들과 연결해주고 법정에서 증언도 했다. 어느 날 뉴스에서 민우 소식이 나왔다. 정민우, 출소 후 노숙자 생활. 재기 불가능 상태. 선희는 뉴스를 끄고 지은이를 안아줬다. 복수는 완성됐다. 민우는 완전히 파멸했다. 하지만 선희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다. 사랑했던 감정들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사실이 아직도 아팠다.
엄마, 괜찮아요?
강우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응.
괜찮아. 이제 정말 괜찮아.
선희는 미소를 지었다. 상처는 남았지만 정의는 실현됐다. 그리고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 저녁 노을이 창문을 물들였다. 선희는 그 노을을 바라봤다. 복수는 달콤했지만 새로운 시작이 더 소중했다.